자, POSCO홀딩스입니다. 자, POSCO홀딩스 뭐 나쁘지 않죠. 배당락 오늘 있었던 부분인데요. 삼십삼만 칠천 원대에 들고 계신가요? 현재가 부분인데 어, 비중 좀 줄여주시면 어떨까 싶은데 언제 사신지 모르겠네요. 자, 흐름성이 계속 이어가는 것도 좋은 건 맞습니다만 이 자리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주춤하는 시간적인 텀을 좀 가질 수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. 뭐 수급상은 최근에 워낙 좋은 흐름성을 가져왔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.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과 기관이 매수하는데 연기금도 지속적으로 그 부분을 계속적인 매수 관점으로 커버해 줄 필요가 있는데 시세적인 부분에서 영향력이 많은 기관인 투신과 그리고 외국인들이, 외국인이 매도성을 강하게 보이고 있다는 부분은요. 어느 정도 시간의 delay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거는 비중을 줄여서 나는 끝까지 가져가겠다는 입장이었다라고 하면은 어, 비중을 조금 줄여서 오히려 싸졌을 때 사주는 게 좋을 게 맞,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. 현재 관점에서는 저는 전체적으로 가는 거는 원치 않다라고 생각됩니다. 비중 축소나 전량 매도 후 가격이 좀 다운된 부분에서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는 건 어떨까 이렇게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